새싹순의 수학 이야기.
재미있고 싶어요? 수학 수다방 math stories 그 백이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사영쌤이에요.
안녕하세요. 수다를 떨고 싶습니다. 순이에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는 이천십구 년에 출제됐다니까 이천이십 년 대비
네.
유월 모평 모의고사에서 나왔던 고삼
음. 고삼.
나형 집합 문제를 풀어봤어요.
네. 네. 두 문제.
예, 오늘은 이제 세 번째 명제에 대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음. 아, 집합 문제 두 개랑 명제 하나인가요?
예, 그렇게 해서 세 문항이 나왔었던 거죠.
음.
그래서 어떤 문항이 나왔나 볼까요?
음. 음.
실수 x에 대한 두 조건 피큐가 다음과 같다.
음.
P 조건이란 지난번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미지수의 값에 따라서 참과 거짓이 결정되는 문장을 조건이라고 부른다라고 했었죠.
음. 네.
그래서 P 조건은 이렇게 주어있고 Q 조건은 x가 A 이상이다.
아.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다
음. 음.
라는 말은 뭐였죠?
음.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우리 P는 Q가 되기 위한 충분 조건이에요 라고 제가 극도로 싫어하는 도식화를 이용해서 <laughs> 설명을 했었어요.
Q이다. 참일 때. 네. 네. <laughs> 네.
그러니 P이면 Q이다라는 명제가 참이 되도록 하는 그러한 실수 A의 최대값, 제일 큰 값, 제일 커졌을 때 뭐까지 가능한지 하는 질문이 되겠어요.
음. 네. 음.
자, 그러면 일단 절대값에 대한 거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볼까요?
네.
실수는 수직선 위의 점들과 일 대일 예, 대응이 되는 수집합이었어요.
대응한다. 음. 네.
그랬을 때 실수 영에 대응되는 점을 원점 오라고 부르기로 했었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나타내는 게 예, 맞는데 점의 이름하고 실수값.
음. 원점. 네. 이건 영이어야 된다. 음. 음. 실수값.
근데 이제 보통 이걸 생략하고 보통 이렇게 많이 표현을 한다 그랬죠.
음.
그냥 실수 영이라고.
그쵸. 음.
어쨌든 그러면 어떤 실수 x가 존재할 때 이 실수 x에 대응되는 점이 수직선이 어딘가에 반드시 있을 거잖아요.
음. 음. 그쵸.
그때 나는 그 x라는 실수까지 원점에서부터 떨어진 거리를만 나타내고 싶어요.
음. 음.
그것을 우리는 이렇게 표현하기로 약속을 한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 절대값이라는 기호는 x가 양수일 때에는 그냥 x 자체가 거리가 돼요.
음. 네.
근데 x가 음수일 때에는요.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하면 원점에서부터 마이너스 삼까지 떨어진 거리이기 때문에 예.
음. 네, 삼이죠.
근데 삼이라는 것은 이 마이너스 삼에 다시 마이너스를 한 번 더 붙인 개념이잖아요.
음. 그치. 더 붙이는 거. 음.
그래서 이렇게 해줘야 되는 거죠.
그쵸.
그리고 x가 영일 때에는 뭐 x라고 해도 되고 마이너스 x라고 해도 똑같으니까 그냥 이렇게 x가 영 이상일 때에는 이렇게 합시다 라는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음. 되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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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자, 그러면 이제 절대값의 정의를 살펴봤으니까
음.
요 식을 풀어봐야 되겠죠. x 빼기 사의 절대값이 이이다.
그쵸.
그럼 둘 중에 하나겠죠. 이 x 빼기 사라는 값은 이이던가, 왜냐하면 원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떨어진 거리가 이라는 얘기잖아요.
음. 음. 이. 그쵸.
그러니까 x 빼기 사가 아니면 마이너스 이이던가, 다른 경우는 없다는 얘기네요.
음. 이거나. 네.
이렇다는 이야기는 x가 얼마이거나 육이 되거나, 이렇다는 이야기는 x가 이가 되거나.
육이거나 이가 되거나. 예.
그러니까 결국 조건 P의 진리집합은 이하고 육을 원소로 가지는 이러한 집합이에요.
음. 육이 되겠죠. 음. 그렇죠.
그런데 이 집합 P가 P이면 Q이다가 참이 되기 위해서는 집합 Q에 포함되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음. 음. 그쵸.
집합 Q는 어떤 집합이냐면 X들의 집합인데 X가 A보단 크거나 같은 X들을 모아놓은 집합이에요.
네, X가 그쵸.
그러면 수직선상에 이하고 육이 여기 있잖아요.
육이 존재해야 돼요. 예.
이 아이들이 이 집합 안에 속해 있어야 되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A가 아무리 커져도 이보다 커질 수는, 그렇죠.
없네요.
X, A가 만약 이렇게 돼버리면 A보다 크거나 같은 아이들 모아놓은 집합에는 육밖에 포함되지 못하잖아요.
음. 그쵸.
그러니까 결국 이 육을 모두 포함하려면 A가 아무리 커져도 이보다 커질 수는 없는 거죠.
음. 이어야 돼요. 없네요. 음.
그러니까 이의 최대값은, A의 최대값은 예, 이인 거죠.
이네요.
그래서 정답은 예, 요 뭐 이 번이 정답이 되는 거예요.
이입니다. 그렇군요.
어, 너무 어렵나요?
아니요.
되게 너무 쉬워서 당황스럽지 않나요?
약간 그랬어요. <laughs> 이런 거였나?
<laughs>
뭐 이런.
예, 이게 수능이에요.
음.
그래서 유월 모의고사 하면 거의 수능 직전에 이제 유월하고 구월 두 번이 평가원 모의고사거든요.
음. 네.
나머지는 다 사설 모의고사이고.
음.
그러니까 유월 모의고사를 통해서 사실은 앞으로 내가 정시에서 어느 정도 수능 점수가 나올지를 예측하고 그걸 가지고 이제 보통 원서를 어떻게 쓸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유월 성적하고 구월 성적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좀 더 정확하게 자기가 어느 위치인지를 파악할 수 있게 되겠죠.
음. 나올지 예측. 음. 음. 어느 정도까지. 음. 그렇군요.
그래서 보통 구월 모의고사가 끝나고 나면 원서 접수가 시작이 돼요.
바로.
예. 그래서 내가 어느 학교에 입시 원서를 쓸 것인지를 이제 보통 결정을 하게 되는 시기가 구월 중순 정도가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렇군요.
구월 중순에서 구월 말까지.
음.
그러니까 뭐 모의고사 점수, 모의고사 성, 뭐 문제들이 요 정도 문제가 나온다라는 거죠.
음.
상상했던 것보다 아마 아주 어렵지는 예, 않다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않네요. 음.
그래서 뭐 그 유월 모평에 관련된 세 문항을 같이 한번 풀어봤어요.
음. 네. 어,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서요. 다행이었어요. <laughs> 아, 접근하는 방식 이렇게 가는 거구나라는 거 다시 깨달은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자, 그래서 지난번에 이제 조건으로 이루어진 명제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수업 시간에 제가 하나 빼먹었던 게 뭐였냐면 이게 명제잖아요.
음. 음. 네.
그럼 이 명제의 부정은 뭘까요?
아니다. 속해 있지 않다.
뭐가요?
P의 원소들이
P의 모든 원소들이 몽땅 Q에 속하는 것은 아니다.
Q에 속하지 않는다. 아니다. 음. 아, 몽땅 그러면 속한 것도 있다야? 인 거야?
왜 갑자기 반말이에요?
아니, 말을 하다 보니까 속해 속한 것도 있다는 얘긴가요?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속하지 않는 놈도
아, 어. 너무 당황했어요, 지금.
있다예요, 사실은.
아, 그러니까 아예 아예 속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아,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P가 Q에 포함된다는 문장하고 이 문장은 같은 문장이라 그랬잖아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이렇지 않다라는 것, 그러니까 부정은 이렇게 표현한다 그랬죠.
음. 그쵸.
그러니까 그것은 P가 Q에 포함되지 않는다예요.
네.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P의 원소 중에 Q에 속하지 않는 놈도 그렇죠.
음. 있다. 음.
그러니까 맞아요.
착각하면 안 되겠네요. 저는 분명히 이렇게 생각할 아예 아예 존재하지 않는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아예 속해 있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예. P에는 그 모든 놈이 여기 없어. 이렇게 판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X가 P에 속해 있으나
음.
네.
그 x가 q에 속해 있지 않은 그러한 x가, 그렇죠.
않을 수도 있다. 존재한다. 아.
적어도 하나는 존재한다예요.
아, 그렇게 해석해야 되는군요.
그렇죠.
음.
이게 제대로 된 부정이니까 그러면 이 문장의 부정문을 쓰라라고 누군가가 만약 요구하면
그렇군요. 음.
피엑스는 만족되지만 이게 갑자기 바뀌잖아요.
음. 음.
이건 뭐뭐 이면이죠.
네.
P이면 Q이다의 꼴인데 갑자기 그리고라는 문장으로 바뀌게 돼요.
네. 음.
그 접속사 자체가 바뀌기 때문에 의외로 많은 친구들이 이거의 부정을 쓰라 그러면 잘 못 써요.
음. 음. 음.
그래서 피엑스는 만족시키고 큐엑스는 만족시키지 않는, 그러니까 not 큐엑스인 그러한 x가 뭐 한다?
그렇군요. 음. 음. 있다.
예, 존재한다예요.
음.
이것이 정확한 조건으로 이루어진 문장의 부정문이 되는 거예요.
음. 그렇군요. 야, 이게 언어 유희네요, 이것도. <laughs>
수학 자체가 언어이기 때문에 저는 수학은 언어랑 별로 다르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음.
특히 줄임말 좋아하는, 요즘 친구들이 좋아하는 줄임말의 거의 끝판왕이죠.
음. 음. 그러네요.
모든 것들을 기호화시켜서 싹 줄여버리고,
음. 아, 이렇게 접근하면 되게 더 편하겠네요, 요즘 친구들은.
그렇죠.
음.
줄임말의 끝판왕.
음. 줄임말이라고 생각하면 음.
별 다 줄이죠. 별걸 다 줄여. 막 줄여.
<laughs> 예, 엄청 줄여서 되레 이상하게 줄여 갖고 꼰대라는 소리를 듣고 있, 있죠.
예. 네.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보다 차라리 수학을 이렇게 줄이는 건 굉장히 아름다워 보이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 아, 줄인다.
네.
음, 로 좀 생각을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예.
자,
예, n이 자연수일 때
네.
n이 삼 이상이면
음.
a의 n제곱 더하기 b의 n제곱은 이를 만족하는 양의 유리수 a와 b는 존재하지 않는다.
네. <laughs> 이 언어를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의 부정문을 써라.
음. 자, n이
삼 이상이면.
삼, 세 개, 세 개 이상일 때 아니면,
그러니까 n이 자연수일 때라고 했으니까 이건 전체 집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쵸.
그러니까 전체 범주가 자연수의 범위에서만 이야기할 거야.
네,
그래서 P이면 Q이다 꼴인데 여기선 미지수가 X가 아니라 n이 들어간 거죠.
n이죠. 음,
그래서 피엔 조건은 n이 삼 이상이다.
음.
큐엔 조건은 a의 n제곱 더하기 b의 n제곱은 일을 만족하는
제곱 더하기 pn 제곱은 일이 양의 유리수요.
양의 유리수는 없다.
음.
그러니까 존재하지 않는다.
음.
없다. 뭐 요렇게 간단하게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음.
그래서 이 명제의 참거짓을 밝히라는 것도 아니에요.
부정문을 써라.
예, 이거의 부정이 뭐니? 이 명제의 부정이 뭐니?
음, 음.
이게 어디 기출이냐면 한양대학교
음. 음.
수리논술 기출이에요.
아, 그렇군요.
의외로 정답률이 무지하게 낮았던.
음.
아까 이야기했잖아요. 뭐뭐이면 뭐뭐이다 꼴, P이면 Q이다 꼴의 조건으로 이루어진 명제인데 부정하면 더 이상 뭐뭐이면 뭐뭐이다 꼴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음. 음. 아니죠. 음.
뭐라 그랬죠? 이게 성립함에도 불구하고 이건 성립하지 않는 그런 n이 있다겠죠.
음. 음. 있다. 음.
근데 이러한 양의 유리수 에이비가 존재하지 않는다의,
음. 이게 헷갈려요, 지금.
그쵸?
음.
존재하지 않는다의 부정은 존재한다겠죠.
한다. 음.
되게 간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는 양의 유리수 에이비는 존재하지 않는다를 부정하면 이걸 만족하는 양의 유리수 에이비는 존재한다.
음. 그냥 존- 존재한다. 음.
언제에도 n이 삼 이상일 때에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 위. 일 대도. 음. 음.
그러니까 이걸 만족하면서 동시에 이걸 만족하지, 만족하지 않는 그런 n이 있다.
음. 만족하는 애 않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네.
근데 이게 이미 부정이기 때문에 존재하지 않는다기 때문에 이걸 만족하지 않는다는 건 존재한다가 되는 거죠.
음. 음. 한다. 음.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듯이 피엔이 만족됨에도 불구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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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성립함에도 불구하고
아, 어렵다. 불구하고
그냥 동, 피엔이 성립하고
음. 음. 음.
큐엔은 성립하지는 음, 아닌 n이 있어.
아니. 음. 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n이 삼 이상이고
네. 음. 네.
동시에 a의 n제곱 더하기 b의 n제곱은 일을 만족하는
음, 만족하는 양의 유리수가
양의 유리수 에이비는
존재한다.
그렇죠.
음.
에이비가 존재한다.
음. 에이비가 존재한다.
이게 정답이에요.
음.
그리고만 있으면 되니까 사실 우리말로 좀 더 쉽게 바꾸면 n이 삼 이상일 때에도
음. 음. 음.
이게 성립함에도 이걸 만족하는 양의 수 에이비는 존재한다.
음. 한다. 음. 이게 답이에요?
그렇죠.
끝이에요?
예.
이걸 왜 못 풀었어요?
<laughs>
그게 요즘 수준이에요. <laughs>
네.
당신이 너무 훌륭한 선생을 만나가지고,
아니요, 근데 이걸 내가 제가 따로 풀었으면 아마 양의 유리수 A, B는 존재하지 않는다여서부터 헷갈렸을 거예요. 아까 무슨 이게 무슨 말일까 고민하고 있었거든요. 좋은 선생님을 만나서 음, 따라가다 보니
그러니까 이런 거죠. 뭐, 뭐 삼분의 일의 뭐 제곱 더하기 뭐
음,
예를 들면 어, 아, 간단하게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의 제곱이 되죠.
음, 음, 된다.
삼의 제곱은 구고 사의 제곱은 십육이거든요.
음, 네,
오의 제곱은 이십오니까 구 더하기 십육은 이십오가 되죠.
그쵸. 예, 예, 그쵸.
이게 맞아요.
음, 음, 그쵸.
그리고 삼, 사, 오는 자연수니까 사실 유리수이기도 한 거죠. 그리고 양의 유리수죠.
네,
그러니까 제곱일 때에는 삼의 제곱 더하기 사의 제곱은 오의 제곱을 만족하는 이러한 아이들이 있어요.
있죠. 음,
근데 n이 삼 이상일 때니까 어, 뭐 예를 들면 삼의 세제곱에다가 사의 세제곱을 더했더니 뭐 어떤 놈의 세제곱이 되는 이러한 아이는, 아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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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있겠죠. 아니요.
그런 아이는 없다가 이 주장이에요.
없다라고 여, 여기 여기에 주장인 거죠.
예, 이 주장은 없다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그걸 부정하는 건 뭐예요?
음,
n이 삼 이상일, 삼일 때에도 이걸 만족하는 유리수가 존재할 거야.
음, 음. 한다. 음, 음.
뭐 뭔진 모르겠으나, 네, 뭔진 모르겠으나.
뭔지 어, 정확한 값은 모르겠으나 분명히 값 찾고 있을 거예요. 저는 따로 했으면 이 값을 해야 되나?
아, 그렇죠. 이건 일이니까
음,
이걸 바꿔야 되겠다. 어, 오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오분의 사의 제곱은 일이 되겠죠.
음, 음,
왜냐하면 이십오분의 구, 이십오분의 십육이니까 이십오로 통분돼 있고 십육 더하기 구는 이십오니까 더하면 일이 되는 거잖아요.
네. 십육, 이십오, 일에 네,
그러니까 유리수니까 이제 양의 유리수니까 더 제곱했어 해서 일이 되는 아이를 제곱일 땐 이렇게 찾을 수 있어.
네, 이제 음, 음,
근데 이게 뭐 네모, 세제곱, 네모, 세제곱 해서 일이 되는 이러한 아이는 절대로 없을 거야 라는 게 요 주장이고, 예, 그런 아이들도 있을 거야 라는 게 뒤에 주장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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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게 앞에 나온 주장이고, 음, 음. 부정문을 써라.
뭐가 맞을까요?
계산해야 되나요?
아니요. 한양대에서는 아이들이, 학생들이 당연히 이거에 참거짓은 모를 거라고 본 거예요.
음, 음. 아, 정확하지. 아, 이렇게.
예.
음,
그래서 그냥 부정문만 쓰라고 요구한 겁니다.
음,
왜냐하면 이거에 참거짓을 가리는 건 또 다른 차원의 문제거든요.
음.
근데 사실은 예, 이게 너무 유명한 명제이기 때문에 수학, 수학적인 어떤 감각이 되게 뛰어난 친구라면 아, 얘는 당연히,
배려한 거네요. 음, 음. 되게 쉽게 그냥 썼겠다.
그러니까 요 답을 세는 건 뭐 당연한 거고 당연히 얘가 참일 거야 라는 것까지 예, 아는 겁니다.
음, 음, 음. 추측, 유추할 수 있, 있다. 음, 음, 음,
그러니까 너무 유명한 문장이거든요. 그래서 요 문제가 왜 출제가 된 건지 한양대에서 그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예, 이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음. 다음 시간인가요? 궁금해지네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안녕. <laughs>